약해진 중둔근 근력 강화에 효과적인 사이드 원 레그 레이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맨몸으로 해도 좋지만 이런 밴드를 이용하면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는데요. 밴드 색마다 탄력성이 다르기 때문에 내 몸에 맞는 강도의 밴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초보이신 분들은 처음부터 밴드를 사용하는 것보다 기본 자세로 정확한 자극을 느낀 후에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밴드를 발목 위쪽에 걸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바닥과 맞닿은 팔은 팔베개로 머리를 받쳐주시고 반대쪽 손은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바닥을 짚어 지지대 역할을 해줍니다. 귀, 어깨, 엉덩이, 뒤꿈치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골반 중립 자세를 취해주세요. 내뱉는 호흡에 45도 정도까지 다리를 올려주겠습니다. 천천히 호흡을 들이마시며 다리를 내려줍니다. 10회 반복하겠습니다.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팔과 닿지 않도록 중둔근 자극에 신경 쓰며 움직여 주세요. 중둔근의 힘으로 들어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높이 올라가지 않을 텐데요. 만약 너무 높이 올라가거나 중둔근의 자극이 오지 않다면 자세를 다시 한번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쪽 방향도 똑같이 진행해 주세요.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발과 닿지 않도록 중둔근 자극에 신경 쓰며 움직여 주세요. 한 번 할 때 10회씩 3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 밴드를 이용한 사이드 원 레그 레이즈 10회씩 3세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중둔근 수축되는 거 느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세트 완료 후 20초 휴식합니다. 할 때 호흡 참지 말고 뒤꿈치를 바깥쪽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준비. 하나, 둘, 셋. 너무 많이 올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중둔근이 수축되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세트 완료 후 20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자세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좀만 천천히. 일곱, 여덟, 아홉, 열. 잠시 쉬었다가 반대. 하나, 둘, 셋. 중둔근 수축되는 거 느끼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세트 완료 후 20초 휴식합니다.
쉴 때도 골반이 중립 위치 잡으면서 앞뒤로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만 천천히 해보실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세트 완료 후 20초 휴식합니다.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금만 힘내시고요. 여덟, 아홉, 열. 밴드를 이용한 사이드 원 레그 레이즈 10회씩 3세트 진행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단순히 다리만 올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자세에서 중둔근의 자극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가 움직이지 않는 범위까지만 중둔근을 수축시켜 주시며 다리를 올려주세요. 다리를 몸통에서 약간 뒤쪽으로 든다고 생각하면서 하시면 올바른 자세가 나올 겁니다. 더 깊은 자극을 느끼고 싶다면 버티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처음에 말드렸듯 밴드 색에 따라 탄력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내 몸 컨디션에 맞게 밴드를 골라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드 원 레그 레이즈 동작은 수술 후 필수로 해야 하는 재활 운동인 만큼 허리 골반 질환 예방을 위해서라도 꼭 하시길 권장드립니다.